그동안 제조사별로 제각각이던 전기차의 급속 충전 방식이 콤보1로 통일된다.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은 오는 29일 전기차 충전 관련 KS 개정안을 예고 고시한다고 28일 밝혔다. 해당 개정안은 60일간의 입안 예고 기간을 중 관계자의 의견을 수렴해 2017년 4월 확정 고시될 예정이다. 전기차 충전 방식은 입력 전류의 파형에 따라 교류 AC와 직류 DC 방식으로 충전 시간에 따라 완속과 급속으로 구분된다. 현재 완속 충전 방식의 경우 미국, 일본, 한국 모두 5핀 방식으로 통일돼 있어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다. 하지만 급속 충전 방식은 3상, 콤보1 등 세 가지로 나뉘어 있어 충전소 설치에도 불필요한 비용이 많이 드는 등 어려움이 따랐다. 콤보1 방식으로 결정된 이유는 급속과 완속 충전을 자동차 충전구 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기존 A.C 3상과 비교하면 충전 시간이 빠르고 충전 용량이 많으며 차데모 방식보다는 차량 정보통신에 유리하다. 해외에서도 미국 자동차 학회 표준으로 채택돼 세계적인 표준 방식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개정에 따라 자동차 제조사는 새로 출시되는 전기차 모델부터 충전구를 콤보1으로 적용하게 될 전망이다. 또한 기존 다른 충전 방식의 사용자들을 고려해 멀티형 충전기가 보급될 예정이다. 국가기술표준원 측은 이번 KS 개정으로 자동차 제조사와 충전기 제조사 모두 생산 효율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특히 충전기의 경우 커넥터가 3개에서 1개로 줄면서 300만원의 가격 절감 효과가 있어 급속 충전소의 보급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인다. 현재 환경부에서는 급속 충전기 491기를 운영 중이다. 2016년 추가 경정 예산에 반영된 180기는 내년 2월까지, 2017년 정부의 예산에 반영된 250기는 내년 6월까지 설치할 계획이다.